안녕하세요. 판도라입니다. 판도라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, 저희 이지카페 자랑인 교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이제 예산이 곧 다가오기 때문에요. 요즘은 이제 시월이 노는 날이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회계전문가와 함께 하는 예산교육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 날 줌으로 교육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뭐 다른 데도 예산 교육이 있겠지만 저희 교육은 여러분들 알겠지만 공동주택 회계 전문가들과 함께하죠. 그래서 이론과 실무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그런 교육입니다. 일자는요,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한 시까지 할 거고요. 교육은 우리 고-, 어, 공동주택 예산 이론은 우리 공인회계사 천화통일님께서, 그리고 제가 예산 실무를 통해서 우리 계산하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거기 그 연차 충당금, 퇴직 충당금, 그리고 이익잉여금 처분, 이익잉여금 계산하는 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법은 줌 교육이고요. 신청 방법은 욕을 이 유튜브가 아니라 제 저희 카페, 카페에 가셔가지고 거기 아래에다 댓글 달아주셔야 돼요. 교육 금액은 일만 오천 원이고요. 교육은 줌으로 할 겁니다. 줌은 온라인 교육이라는 뜻이에요. 여러분, 저희가 선착순으로 일단 어, 실강은 구십칠 명까지만 듣고요. 나머지 분들은 유튜브로 들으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니까요. 많이 신청해 주세요. 근데 실강 들으시는 분들도요, 유튜브로 일주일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걱정하지 마시고요. 많이 신청해 주세요. 전문가와 함께하는 교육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세요.